안녕하세요. 저희는 정TV입니다.
김 TV입니다. 네, 오늘은 짜잔!
네, 즉석 컵케이크를 만들어서 먹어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네, 안에 내용물은 안에 컵, 초코 쿠키 크런치, 쌀가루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그리고 계란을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한 개 포크 준비해주세요.
네, 섞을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안에 일단은 계란을 넣어주세요.
안 되지?
원래 잘 안 되네요. 죄송해요.
딱 해서 이 뭐야?
괜찮아. 네.
잠깐만요. 물티슈 좀 댈게요. 야, 물티슈 좀 대봐.
아니, 잠시만요.
자, 들어올려라. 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된대요. 제가 섞어줄게요.
아니. 야, 이거 알끈 제거해야 돼.
네.
알끈.
어?
알끈 제거해야 돼.
섞어야 돼, 원래.
야, 알끈 제거해야 된단 말이야.
섞어.
그냥 제거하지 말까?
어?
그냥 섞을까?
섞어, 빨리.
잘, 위를 집을 찍어볼게. 어둡다. 야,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쌀가루. 네, 쌀가루를 넣어볼게요.
네, 쌀가루를 넣을게요. 넣고 섞어줍니다. 열심히 휘저. 이렇게 다 휘저어주세요.
되나?
이렇게 뭉치거든.
이제 잘 풀어봐. 좀 들어봐. 아, 왜 어둡지? 안 어둡게. 안 어두워 보이지? 잠깐만, 잠깐만 들어봐. 뒤로 가서. 야, 어두운데.
약간 카메라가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섞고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야, 바닥으로 내려라, 그냥.
이렇게 잘 섞어졌어요. 짜잔, 잘 흐르죠? 네, 그러면은
초코 크런치를 넣어주세요.
이제 초코쿠키 크런치 안에
이렇게 있고요.
오, 맛있겠다. 어찌? 네, 잘 섞어주세요. 야, 완전 빨리 섞었으니. 자, 들어봐. 네, 전자레인지에 1분 20초가 들려야 되는데 이제 못 가니까 갔죠. 일단 이게 그 뭐지? 그거지? 그거 저는 이게 영상이 멈출 수 없는 거라서 이거는 이게 지금 1부거든요.
네.
2부로 찍을게요. 잠시 후에 봐요.
네, 빠이빠이.
안녕.